내차의 품격 세차용품 삼 종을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차량용 극세사 세척 스폰지입니다. 이 제품은 자동차 관리에 필수적인 세부 브러쉬, 세척 타월, 그리고 장갑이 포함되어 있어 다재다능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극세사 소재 덕분에 미세한 먼지와 오염물질도 쉽게 제거할 수 있으며 부드러운 촉감이 차량 표면에 손상을 주지 않습니다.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으로 스타일링 액세서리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사용 후에는 간편하게 세탁할 수 있어 유지관리가 용이합니다. 총평하자면 차량 관리를 쉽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멋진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극세사 타월 자동차 세차 타월입니다. 이 타월은 고급 극세사 소재로 제작되어 차량의 표면을 부드럽게 감싸며 먼지와 오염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. 특히 세차 후 건조에도 적합하여 물기를 빠르게 흡수합니다. 스펙 면에서도 우수한데요. 강력한 흡수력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세탁 후에도 형태가 변형되지 않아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무엇보다도 잔여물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 디테일링 작업에 최적입니다. 차량 관리에 있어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세차용 병 스프레이 핸드 펌프 폼 스프레이어는 이 리터 용량으로 자동차 창문 청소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세 가지 노즐이 제공되어 다양한 분사 패턴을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 공압 방식으로 눈거품을 만들어내어 세차 시 더 효과적인 세정이 가능합니다. 견고한 디자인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자동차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훌륭한 도구입니다.